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오늘은 제주시 애월읍 유수암리 근린주택 펜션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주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십구 타경 이오구사오의 이 번 물건입니다. 제주시 애월읍 근린주택 경매 물건은 바다 조망이 가능한 펜션으로 제주에서 실거주 및 펜션 운영을 희망하는 분 또는 수익형 부동산으로 임대사업을 계획하는 분들에게는 좋은 투자 물건이 될 수 있을 듯 합니다. 제주 펜션 경매 물건은 애월읍 유수암리 근린주택으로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상 계획관리지역의 대지이며 경관보전지구 오 등급, 생태계 보전지구 오 등급, 지하수 자원보전 사 등급, 문화재 보전 영향 검토 대상 구역으로 지정되었으나 모두 삼 등급 이하로 개발이 가능한 토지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제주도 내 토지는 조례에 의해 일 등급에서 삼 등급까지는 토지 개발이 매우 까다로운 상황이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제주 제이 공항 관련 쟁점 해소 공개 연속 토론회 종결 소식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난달 말에 종료된 종합토론회에서 양측의 상반된 입장을 강력하게 주장하였다는 제주뉴스 보도가 있었습니다. 반대 측에서는 제이 공항 건설을 위한 도민 의견 수렴 절차를 밟아서 진행해야 한다는 주장이었고, 찬성 측은 안전은 주민투표 대상은 아니지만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방안이 필요하다는 데는 공감하는 분위기입니다. 또한 환경부 전략환경영향평가에서 부동의가 나오면 제주 제이 공항 추진은 하지 않겠다는 국토부 추가 입장에 이목을 끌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도내 현장 분위기는 원론적인 의견이 다수지만 기본 고시가 임박했다는데 전체적으로 우세한 듯 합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제주시 애월읍 펜션 경매 물건은 토지 면적이 백육십구 점 칠 평이며 건물 면적은 오십칠 점 육 평입니다. 감정가는 오억 천오백구십만 원이며 지난 팔월 삼일에 이 차, 일 차 유찰되어 오는 구월 칠일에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삼억 육천백십삼만 원을 최저가로 제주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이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입찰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이며 출장은행은 한국 스탠다드 차드 제일은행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주애월 펜션 경매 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계획관리지역의 대지와 이천이 년 사용승인된 이 층 근린주택으로 일 층은 근린생활시설이며 이 층은 주택으로 허가된 건물입니다. 다만 제시의 건물 중 창고 및 신축주택 일부가 매각에서 제외된 상황으로 이 물건에 관심을 갖고 투자를 계획하는 분이라면 필히 현장 방문을 통해 물건 구성 현황을 살펴보고 법정지상권 성립 여부와 투자 및 운영계획에 부합하는지를 체크해본 후 입찰에 참여하기를 절대 당부드립니다. 건축물 대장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 부과 내용은 없는 것으로 보아 합법적으로 펜션을 운영 중인 듯하며 제시의 신축 건물에 대한 권리관계 등을 체크하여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원만하게 협의로 마무리됐기를 기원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제주 근린주택 경매물건의 등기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삼 년 십일월 칠일에 설정된 제주 감귤농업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 채권은 매매 시 인수한 근저당이며 후순위 근저당권자의 임의경매로 진행되는 사건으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이니 특이사항은 없을 듯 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매각에서 제외되는 지상 건물을 위하여 법정지상권 성립할 여지가 있다는 내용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는 창고와 주택 일, 이 층이 매각에서 제외된다는 내용이니 필히 공부서류 확인 및 현장 방문을 통해 사전 체크 후 이상 여부를 따져본 후 입찰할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임대차 현황을 살펴보면 조사된 임대차 내역 없이 소유자가 점유, 점유 중인 것으로 확인되고 있으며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입니다. 임차인이 없다는 이유로 명도를 너무 쉽게 접근하는 것은 추후 난처한 상황에 빠질 수 있으므로 사전에 명도 계획을 잘 수립하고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처리한다면 좋은 성과가 기대됩니다. 기타 문의사항이나 관심 있는 분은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입찰가 산정입니다. 제주도에서 펜션 운영을 희망하는 분들에게는 관심이 많이 가질 듯한 이번 근린주택 경매 물건의 낙찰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를 산정할 수 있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임금 펜션과 주택 그리고 토지에 대한 거래 내역을 확인한 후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본다면 좀 더 알찬 데이터를 추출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는 경매 입찰에 있어 현장 분위기를 파악하고 사전에 응찰자 수를 예상하여 좀 더 낙찰에 근접할 수 있는 가격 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체크하는 부분입니다. 현재 제주 부동산 시장은 큰 폭등 이후 세계 경제 침체와 한한령으로 인한 중국 자본의 대거 이탈과 관광객 수 감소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나 지금은 바닥을 다지며 반등을 준비하는 단계가 아닐까 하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지금이 가장 적합한 매수 시기라는 전문가들의 많은 평가를 볼 때 관심 물건에 대한 현장 방문과 시세 파악 그리고 현장 분위기를 살펴보는 합리적인 선택을 기대해 봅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개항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현황조사서 그리고 인터넷 경매정